안녕하십니까. 이우근의 주식사냥 우주사냥의 이우근입니다. 오늘 12월 26일이죠. 이제 올해 거래일도 이제 이틀만 남았습니다. 27일 내일 배당락일이고 30일, 그 다음에 31일은 이제 휴장이죠. 그래서 이틀 정도 남은 거래일이고요. 굉장히 좀 정치적 불확실성이 계속 고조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는 좀 계속 흔들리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개별적인 종목군들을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그런 의미에서 사실 우주사냥 추천주 리포트 통해서 많이 언급을 드렸던 종목군들이 12월에 강하게 상승을 많이 했어요. 제약바이오 중에서 줄기세포나 양자, 그다음에 AI 쪽, 덱스터. 그래서 덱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이제 오징어 게임 2가 나오면서 좀 올라갔는데 또 시간에서도 급락을 했어요. 그래서 참고로 이제 그런 아티스트 스튜디오나 덱스터 같은 그 영상 제작들, 그런 종목군들은 일단은 특히 아티스트 스튜디오는 오징어 게임 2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회사니까, 제작사니까 아무래도 조금 오징어 게임 2가 흥행을 해야 아티스트 스튜디오가 부상을 받을 수 있고, 아티스트 스튜디오는 사실 내년 초에 그 작품상이죠. 그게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만약에 의미가 있다고 하면은, 이제 그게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하면은 이제 또 아티스트 스튜디오가 또 연상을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즉 그 골든글로브 시상식에 최우수 TV 드라마상 후보에 올랐다. 그래서 이번 주 다음 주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27일부터 31일, 1일, 1월 1일까지 그때 오징어 게임 2가 굉장히 반응이 좋다. 그러면 오히려 바닥에서 빌빌거릴 때 매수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왜냐면 골든글로브상에서 만약 골든글로브상을 받는다면 제 생각에는 진짜 몇 연상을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 세력들은 그걸 이용해서 저가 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자리에서 더 이상 시간의 하한가를 갔지만 그래도 2만원대 전후반에서 빠지지 않는다면 한번 승부수를 띄워보는 것도 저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은 많이 물어보세요. 지인들한테. 오징어 게임 2가 재밌냐. 주말 사이에는 많이 볼 것 같아요. 그래서 보고 오징어 게임 2가 어떤지 좀 그런 걸 물어보고 나서 다음 주 월요일 날 좀 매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는 합니다.
재미없다는 사람이 많으면은 조금 이제 그때는 좀 손절을 하거나 해야 될 텐데, 일단 이제 골든글러브 그 시상에 대한 부분들이 좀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좀 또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루닛도 좀 떨어졌지만 다시 반등을 주고 있고, 또 가온전선, 현대엘리베이, 그 다음에 뉴로메카. 오늘 좀 의미가 있는 종목은 뉴로메카와 한화오션이죠. 그러니까 조선 관련주도 사실 제가 말씀드리고 쳐져 있었는데 오늘 또 10% 가까이 또 수익을 내주고 있고, 뉴로메카도 드디어 저지 가지 않았다가 수익을 나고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에스피지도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태광도 조선 관련주로서 최근에 올라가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사실은 이제 그 로봇 관련주 같은 이제 다시 주목을 받을 것이라는 부분이죠. 왜냐면은 이 로봇 관련주가 왜 주목을 받냐, 이것 때문이죠. 지금 우리가 조선 업종이 살아나고 있어요. 조선 업종이 이제 호황기 접어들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트럼프가 됐기 때문에 더 조선 업종은 더욱더 상승 가도를 달릴 수 있어요. 왜냐면 미국뿐만 아니라 인도도 지금 우리나라의 K조선에 러브콜을 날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미국도 지금 뭐 조선법을 새로 또 만들어서 또 뭐 한화오션 같은 한국의 조선 업체들이 미국에서 좀 활동할 수 있는 어떤 숨통을 트일 수 있는 법들을 만들어 놓고 있기 때문에 조선업종, 그리고 인도 같은 경우는 중국에 대한 견제 차원에서 우리나라 조선을 쓸 수 있는 확률, 그런 상황들도 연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조선 관련주들은 계속적인 모멘텀이 나올 수밖에 없고, 실제로 조선 관련주는 신고가를 계속 가고 있어요. HD 한국조선해양이나 한화오션, 뭐 HD 현대미포, HD 현대중공업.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조선업종의 가장 큰 현재 그 문제는 인력이 없어요. 인력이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리고 조선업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간에 이제 그 오랜 기간 동안 같이 이제 생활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특히나 뭐 지금도 약간 그런 문화가 있겠지만 특히 과거에는 그 숙식이란 문화, 같이 공동체 문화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남자 직원들도 되게 많고 공동체로 이렇게 묶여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주말에도 같이 뭐 취미를 공유하는 경우도 있고 단체 활동을 같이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사실 요즘 같은 MZ 세대들이 조선업에서 일하기는 사실 쉬운 환경은 아니에요. 근데 지금 제가 조선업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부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부분이다 보니 또 일이 힘들잖아요. 조선업종이 또 그 다 그 지방에 있고, 물론 뭐 울산이나 창원이나 같은 대도시에서 이제 작업장이 있긴 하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제 이런 업종들을 기피하는 분들이 많단 말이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소를 해야 될 것이냐라고 했을 때는 결국에는 대안은 로봇이다. 그래서 로봇에 대한 협동 로봇이라든지 이런 어떤 로봇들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일을 로봇이 다시 대체할 수가 있는 거고, 실제로 뭐 테슬라가 나오는 뭐 휴머노이드 로봇이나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사람들의 명령에 따라 가지고 알아서 로봇이 움직여줄 수 있고 스스로 판단하는 나름의 이 뇌도 갇혀 있는 상황이잖아요. 소프트웨어도. 그러니까 그 정도로 발달하다 보니까 결국 이제 조선업에 있어서 로봇의 역할도 앞으로 기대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인 거죠. 그래서 실제로 뭐 로봇 관련주 중에서는 이제 그 뉴로메카가 이 HD 현대 3호의 용접 특화 협동 로봇을 공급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또 그 밖에 HD 현대 조선 계열사들이 앞다퉈서 협동 로봇을 도입하겠다, 그 계획을 밝혀 있습니다. HD 현대 3호는 결국 업계 최초로 협동 로봇을 도입을 한 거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움직임들이 다른 조선사로도 확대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어쨌든 인력을 써야 되는데 인력을 써야 한다면 어차피 사람도 별로 없으니까 로봇으로 대체하자라는 움직임들이 있으니까 로봇에 대한 수요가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고 로봇에 대한 관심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 최초의 이족 보행 로봇 휴보를 개발한 회사인데, 이 회사도 어쨌든 간에 향후에 군사용, 의료용 로봇도 계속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다시 한번 주목을 받을 수 있겠다. 그 다음에 SPG라고 하는 기업도 실적이 잘 나오고 있고, 또 이 회사는 또 그런 그 기어드 모터, 정밀 제어형 기어드 모터, 그다음에 감속기를 생산하고 판매하는데, 협동 로봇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이기도 하고, 또 삼성 LG나 또 이런 대기업의 또 모터를 공급을 하기 때문에 모멘텀이 충분히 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그 밖에도 오늘 좀 강하게 움직였던 거는 그 피앤에스 미케닉스라고, 이 회사도 협동 로봇에 대한 수술 로봇 만드는 회사인데, 이 회사도 앞으로 된 모멘텀이 기대가 되는 바 주가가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로봇 관련주들이 이제 해가 바뀌면서 또 기대감으로 인해서 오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로봇이 실제적으로 뭔가 이제 움직임이 보여주고 있잖아요. 단순하게 뭐 로봇이 뭐 이벤트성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이 로봇이 이제 산업 현장에서 사용이 되고 있고, 조선업황 또 실제적인 어떤 유통에서도 사용이 되고 있고, 반도체나 또 물류나 여러 가지 이런 그 업장에서 활용이 되기 때문에 조금 내년부터는 로봇 관련주 둘이 실적이 조금씩 나오는 해가 될 것 같기 때문에 로봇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크게 한번 펌핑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로봇 관련주들은 조금씩 모아가는 관점으로 내년에 좀 보자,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그 중에서는 뭐 보셨다시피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뉴로메카, SPG, 그 다음에 피엔닉스 메카닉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는 T로보틱스보다는 유일로보틱스, 그 다음에 클로봇, 뭐 이런 종목군들을 잘 봐야 될 것 같고, 역시 로봇 관련주의 핵심은 제 생각에는 감속기 업체들이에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이 대부분 감속기 업체들이고, 감속기는 어떤 이 팔, 관절에 해당한다 보시면 돼요. 움직이는 그런 관절. 그래서 그 관절의 역할을 하는 게 감속기이기 때문에 이 감속기에 대한 부품이 굉장히 비싸고, 또 국산화의 내재화를 좀 계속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단가가 비싸다는 얘기죠. 사실 실제로 로봇의 강자는 일본이거든요. 일본의 특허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일본의 우리가 좀 어떤 수입에 의존했었지만 지금 이제 뭐 여러 가지 우리나라 기업들에서 국산화를 계속 시도를 하고 있고, 또 그 중에서 또 SBB테크라는 기업도 굉장히 좋은 회사다. 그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차트를 좀 보면요, 로봇 관련주가 좀 움직임이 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제 사실 이 1월 달에 움직이는 종목이었죠. 작년에 1월 달에 많이 2023년도에 많이 움직였었는데 다시 한번 turnaround, 상승에 대한 turnaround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모아가는 건 저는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SPG. 그래서 눈에 띄게 실적이 잘 나오는 회사는 또 SPG거든요. SPG도 지금부터 모아가는 전략도 좋아 보이고요. 뉴로메카 오늘 HD 이슈로 급등했는데 조정시 매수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국산화의 가장 큰 이슈가 있는 SBB 테크, 이 종목군도 한번 조만간 튈 수 있는 자리대다. 그 다음에 유일 로보틱스, 이것도 조만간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여건들이 나오기 때문에 잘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클로봇, 이 회사도 신규 상장주인데 이 회사는 오늘 어제 7,400원만 깨지지 않는다면 일단 뭐 들고 가는 건 문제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그 밖에도 PNX 미케닉스, PNS 미케닉스, 예, PNX 미케닉스도 주목을 해서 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좀 급등 양상을 좀 보여줬는데 눌러줬을 때 매수한 다음에 하면은 좀 더 올라갈 수 있고, 이 회사도 실적은 나오는 회사거든요. 실적이 많이 나오진 않지만 앞으로 이 모멘텀이 또 기대가 되는 회사다. 그래서 이런 로봇 관련주를 좀 잘 보는 전략을 써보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조금씩 모아가는 전략으로 로봇 관련주도 보고 내년 빠르면 1월 달부터 뭔가 큰 성과가 나올 수 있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로봇 관련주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저는 이제 11월, 12월 시작하면서 11월 그 월말 공략주로 로봇 관련주를 말씀드렸는데 진짜 로봇 관련주가 소외를 많이 받았어요. 근데 약간 시기가 계엄 사태로 인해서 한 달 정도 수년이 된 거지 사실 갈 종목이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 하나는 뭐냐면 오늘 정용진 회장이 미국에 다녀오고 나서 알리바바랑 또 손을 잡는 굉장히 좀 승부수를 띄웠어요. 그래서 트럼프 머스크 만난 다음에 알리바바와 합작을 한다라고 하는데 기업의 가치가 무려 6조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이 지마켓 신세계 정용진이 지마켓을 인수를 이제 했지만 지마켓이 그렇게까지 그 유통에 파급력이 없어요. 결국 쿠팡, 네이버페이 쪽으로 밀리다 보니까 결국은 이것에 조금 지마켓이 끼어들 틈이 없었고, 또 알리바바도 처음에는 좀 더 강하게 좀 치고 올라온 듯 했지만 결국 알리바바도 결국에는 이제 그런 가성비 시장이 국한이 돼 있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나름의 조금 더 질적인 차원에서의 이 플랫폼이 필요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는 지마켓도 하나의 큰 의미가 된 것 같아요. 알리바바에서 여러분들 구매하실 때는 사실 굉장히 가성비 있는 제품만 구매를 하시잖아요. 우리가 뭐 네이버페이나 이런 데 쿠팡 가면 한번 이렇게 둘러다 보면은 오랜 시간 동안 머문단 말이죠. 근데 이제 알리바바 가면은 솔직히 뭐 가격이 싸니까 머물 수 있겠지만 딱 필요한 것만 사고, 아 그냥 뭐 중국 제품이니까 뭐 오랫동안 쓰려고 사는 것도 아니고 딱 필요한 것만 사고 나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조금 더 질적인 어떤 플랫폼이 갖춰져 있다면 가성비 제품도 사고 또 어떤 뭐 새로운 오픈마켓의 어떤 여러 가지 다양한 제품들을 구경할 수 있다 보면 결국에는 이런 부분들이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서 결국 쿠팡과 네이버페이, 네이버의 어떤 대항할 수 있는 어떤 유통 매개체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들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 시간에서도 이마트도 시간에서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저는 개인적으로 모르겠어요. 이게 어떻게 내일 이제 이어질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이번 주 초에 말씀드렸던 신세계 INC가 급등했잖아요. 그죠?
신세계 INC. 이 종목이 저는 어떻게 될지 전 기대가 됩니다. 왜냐면 사실 이때 트럼프 관련주를 엮여서 제가 이때 뭐 말씀을 전날에 드렸죠. 이때 그 휴일이었죠. 이 말씀드리고 이렇게 급등을 했고, 어제도 장 초반에는 뭐 하락하면서 뭐 내리꽂을 것처럼 하더니 갑자기 11시부터 급등하기 시작하면서 24% 이상 급등을 했어요. 오늘은 조금 윗꼬리가 달렸지만 장 끝날 때쯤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만약에 내일 호재로 받아들인다고 하면은 조금 더 위로 열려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세력들이 굉장히 좀 큰 세력이 들어온 것 같긴 합니다. 거래량도 만만치 않고 이게 호가를 보니까 굉장히 매토가를 땡기고 누르는지 아주 정신이 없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 종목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쉽게 죽지 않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고가에 사신 분들이라고 하면 대응을 잘 하셔야 돼요. 손절도 하셔야 되고. 근데 내가 10,000원에서 3,000원 사이에 잡으셨던 분이라고 하면은 한번 홀딩 해보고 이제 아까 매수가 다 되면 그때 손절, 익절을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서 조금 더 기대가 되는 종목이라. 그리고 신세계 아이엔씨가 하는 이 업황 자체가 뭐 그런 그 IT 서비스 인프라 관련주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조금 알리바바 뭔가 좀 이렇게 제휴하면서 뭔가 우리나라의 기술, 신세계 기술을 또 이식할 수도 있는, 또 써먹을 수 있는 그런 활동도 낼 수 있을 것 같고, 일단은 이 호재 자체는 굉장히 좀 큰 의미가 있다. 그러나 내일도 주가 뜯어봐야 되겠죠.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이슈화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저는 <laughs> 걱정되는 건 정용진 회장이 그래도 나름 뭐 그래도 트럼프와 친하다고 했는데 갑자기 중국하고 붙는다. 그런 실망 매물로 인해서 그 주가가 또 급등할 수 있어요. 왜냐면 사실 트럼프 관련주로 올라왔는데 트럼프가 제일 싫어하는 중국 쪽하고 손 잡았다? 이건 또 실망 매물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내일 시장에 오픈을 개장을 하면 좀 뉴스에 대한 체크, 그다음에 움직임을 좀 체크해보고 좀 대응을 하는 게 좋겠다. 하지만 10,000원에서 13,000원 사이에 계신 분들은 그래도 홀딩을 해도 어차피 상관없겠지만 그 위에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그래도 비중을 좀 줄이는 게 낫지 않을까. 왜냐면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내일 또 알리바바 이슈로 급등했다가 갑자기 장 후반 오후에 갑자기 트럼프와 갑자기 뭐 미러 관계가 악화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약간 악재성 기사가 <laughs> 나온다고 하면은 장 후반에 밀어버릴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장 후반에 이렇게까지 막 초반에 급등했다가 갑자기 장 후반에 이렇게 빠질 수 있거든요. 그게 가능한 종목이에요, 이 회사는.
호가를 그냥 한 번에 그냥 열 호가 이상을 땡겨버리고 눌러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잘못하다가는 진짜 크게 물릴 수도 있는 회사겠구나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쨌든 이 회사는 여러분들이 좀 보는 건 중요하지만 조금 차라리 음봉이 나오고 약간 급락이 나왔을 때 차라리 그때 보고 나와서 반등시 매도하면서 수익 챙기는 게 나을 수 있겠다. 그래서 일단은 움직임을 좀 보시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쨌든 이제 영업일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올해 잘 마무리하시고 지금 아직까지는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개별주 성격이 많이 간다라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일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봇 관련주가 조금 이슈가 될 수 있으니 로봇 관련주를 좀씩 매수하는 전략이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